안녕하세요. 골드힐스테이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명 센트럴 최고 전망 팔십사 B타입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밝은 그레이톤으로 깔끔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삼 곱하기 삼 점 오 사이즈 방입니다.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팬트리입니다. 팔십사 B타입은 넓은 현관 창고, 팬트리, 드레스룸으로 수납 공간이 풍부한 장점이 있습니다. 침실입니다. 이 점 칠 곱하기 삼 점 오오 사이즈입니다. 포베이 이면 개방 구조로 방마다 채광과 조망이 우수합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밝은 톤 계열의 주방으로 편안한 느낌을 주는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편하고 거실 창을 열어놓으면 공기 순환이 잘 되는 구조입니다. 거실입니다. 소파에 앉아서는 도시 전망이 보이고 앞으로 보시면 미군부대 골프장과 앞산이 보이는 전망입니다. 기본적으로 앞이 트인 전망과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좋은 채광을 자랑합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사 곱하기 삼 점 오 미터 사이즈로 베란다가 있는 구조입니다. 에어컨도 역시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에는 넓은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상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팔십사 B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 현재 입주를 하고 있고 입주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 현재 아주 싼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전세, 월세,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